최쌤의 스터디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번 강좌에서는 엑셀의 자동 필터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엑셀 실행한 후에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엑셀의 자동 필터의 예제를 불러온 적이 있기 때문에 바로 예제를 눌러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컴퓨터 자격증 현황이란 표를 만들었는데요. 일단 간단하게 필터에 대해서 알아본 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터는 조건에 맞는 데이터를 걸러주는 역할을 합니다. 저희가 필터링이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요. 필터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뉠 수가 있습니다. 필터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뉠 수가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 공부할 자동 필터가 있고요. 그 다음에 고급 필터가 있습니다. 자, 자동 필터는 자동으로 필터링을 해주는데 차이점은 AND 연산만 가능하다는 겁니다. 고급 필터 같은 경우는 AND, OR, NOT 모두 가능합니다. 네, 자동 필터는 AND 연산만 가능하고 고급 필터는 AND, OR, NOT 모두 가능하기 때문에 사실 고급 필터가 훨씬 더 다양한 조건으로 데이터를 걸러줄 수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자동 필터로 데이터를 필터링하는 걸 해보실 텐데 자동 필터도 나뉩니다. 자동 필터는 크게 목록형과 조건형으로 나뉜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목록을 가지고 필터링을 할 건지 아니면 조건을 가지고 필터링을 할 건지 이걸 결정해서 필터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필터에 대한 이론을 살펴보셨고요. 지금부터는 직접 한번 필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표 안을 클릭하셔서 커서를 위치하신 다음에 필터 메뉴는 홈 탭에 보시면 편집이라고 있습니다. 자, 편집 안에 보시면 정렬 및 필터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필터를 하실 수가 있고요. 필터 자체가 데이터를 가지고 걸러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데이터 메뉴에 가셔도 필터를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데이터에 가시면 자, 데이터 메뉴 안에 필터가 있습니다. 깔때기 모양의 필터가 바로 자동 필터고요. 여기에 보시면 고급 필터 메뉴가 별도로 존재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시험에서는 고급 필터 위주로 출제가 많이 되고 있고요. 자동 필터도 역시 출제가 되기 때문에 두 가지를 모두 알고 계셔야 시험 보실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럼 저희는 굳이 데이터에 갈 필요 없이 홈 탭에 있는 필터를 이용해서 한번 필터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터 메뉴를 누르면 이렇게 필터라고 되어 있고요. 깔때기 모양이기 때문에 아, 홈탭에서는 자동 필터밖에 되지 않는구나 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겠네요. 고급 필터를 사용하시려면 데이터 메뉴에 가셔서 고급 필터 메뉴를 클릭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필터를 눌러주게 되면 표의 제목에 필터링 버튼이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 필터링 버튼을 이용해서 데이터를 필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단 목록형으로 한번 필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격증 중에서 주관 기관이 한국생산성본부의 자격증만 확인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한국생산성본부가 바로 목록이 되는 겁니다. 이럴 때는 목록형 필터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일단 저희가 알고 싶은 게 주관 기관이 한국생산성본부이기 때문에 주관 기관에 있는 필터링 버튼을 클릭하시게 되면 입력되어 있는 목록에 해당되는 부분이 이렇게 모두 선택된 상태로 나옵니다. 여기에서 내가 필요한 한국생산성본부만 체크하시는 게 바로 목록형 필터가 되겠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자, 주간기간에 나는 모두 보고 싶은 게 아니라 한국생산성본부의 자격증만 확인하고 싶어 라고 체크하시고 확인하시게 되면 이렇게 한국생산성본부가 주관하는 자격증명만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지금 주관기관이 필터링 되고 있다라는 게 버튼에 보시면 깔때기 모양으로 표시가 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너무 간단하죠? 필터를 해제하실 때는 여기에 있는 깔때기를 눌러서 필터 해제라는 메뉴를 이용하셔도 되고요. 여러 군데 필터가 되어 있을 경우에는 필터 메뉴에서 지우기 누르시면 모든 필터 되어 있는 것들이 한꺼번에 해제가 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조건형에 해당되는 부분을 살펴보실 건데요. 목록형은 너무 간단합니다. 그냥 해당 목록만 눌러주시면 되기 때문에 시험 시간이 60분인 데이터만 보고 싶다. 이건 가능하겠죠. 이거는 숫자가 아니라 문자이기 때문에 60분 시간만 확인해줘 라고 하면 시험 시간이 60분인 시험명만 이렇게 나타나게 되겠습니다. 자, 필터 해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조건을 줄 건데요. 조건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뉠 수가 있는데요. 자, 조건형 필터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숫자입니다. 숫자는 부등호를 이용해서 조건을 주고요. 문자는 와일드카드 문자.
자, 와일드카드 문자를 이용해서 조건을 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숫자는 부등호를 이용해서 크다, 작다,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같지 않다 등등등의 부등호를 이용해서 조건을 완성해 주실 수가 있고요. 문자는 와일드카드 문자를 사용하는데 대표적인 와일드카드 문자가 별 모양, 얘는 모든 걸 나타내죠. 그 다음에 물음표가 있습니다. 한 글자를 나타내는 물음표. 이 두 가지를 이용해서 와일드카드 문자로 작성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일단 숫자의 조건형 한번 작성을 해보고요. 문자의 와일드카드 문자를 사용해서 조건을 사용하는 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접수비가 25,000원 이하의 시험만 확인하고 싶어요. 그러면 접수비를 일단 필터링 버튼을 누르는데 25,000원 이하라고 해가지고 여기에서 25,000원 이하의 수치를 모두 선택할 수도 있어요. 그건 목록형으로 주시는 건데 그렇게 하시게 되면 너무 힘들겠죠. 그래서 조건형은 이렇게 필터라는 메뉴가 따로 있습니다. 지금은 데이터가 숫자기 때문에 숫자 필터라고 나오는 거고요. 만약에 데이터가 문자일 경우에는 텍스트 필터라고 나옵니다. 자, 25,000원 이하이기 때문에 작거나 같음 이하를 풀어놓은 말을 찾아야겠죠. 작거나 같음. 자, 접수비가 25,000원 이하를 찾아줘 라고 이렇게 조건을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확인해 볼까요? 확인. 그랬더니 25,000원 이하의 자격증 명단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접수비가 25,000원 이하이면서 난이도가 쉬운 걸 찾고 싶어 라고 하면 난이도에서 모두 선택이 아니라 하를 선택을 하시는 목록형을 줄 수가 있겠죠. 접수비가 25,000원 이하인데 난이도도 쉬워야 된다라는 두 개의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데이터를 보여줘. 확인하시게 되면 이렇게 필터를 하면 할수록 추출되는 데이터의 양은 줄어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접수비와 난이도의 필터가 적용되어 있다라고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 두 가지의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데이터는 이렇게 5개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수치 어렵지 않으세요. 일단 모든 필터를 지우기를 이용해서 해제할 거고요. 이번에는 문자, 텍스트를 이용한 조건을 줄 텐데 나는 주간 기간이 한국으로 시작되는 주간 기간만 보고 싶어 라고 했을 경우에는 목록형으로 주셔도 되지만 이렇게 텍스트 필터를 이용해서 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시작 문자가 한국으로 시작하는 주간 기간만 보여줘 라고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 설명드린 와일드카드 문자에 해당되는 설명이 아래쪽에 나와 있고요. 시작 문자는 한국이고 뒤는 아무거나 와도 되기 때문에 지금 이 조건은 와일드카드 문자 중에서 모든 거에 해당되는 별이 적용되는 걸 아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확인. 그랬더니 주간 기간이 한국으로 시작되는 모든 주간 기간은 다 표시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텍스트 필터를 해제하고요. 자격증 명에서 한번 볼까요? 저희가 줄 수 있는 조건이 뭐가 있는지. 자격증 명 중에서 자격이라는 글자가 들어가 있는 자격이 뭐 뒤에도 있을 수 있고 중간에도 있을 수 있잖아요. 자격이라는 문자를 포함한 자격증명을 알아보고 싶어요. 자격증명에 필터링 버튼 클릭하시고요. 조건에 해당되니까 필터 메뉴로 가셔야겠죠. 텍스트 필터로 가셔서 포함이라는 게 있습니다. 나는 자격증명 가운데 자격이라는 글자가 포함되어 있는 자격증명을 확인하고 싶어 라고 주시게 되면 역시 별 모양의 와일드카드 문자가 사용된 케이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확인. 그랬더니 자격이라는 글자가 이렇게 포함되어 있는 자격증명을 모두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공교롭게도 자격이라는 글자가 다 뒤쪽으로 이렇게 보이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겠네요. 이럴 경우에는 포함이라는 조건이 아니라 끝 문자가 자격이라고 줘도 같은 결과가 나오겠네요. 네, 어렵지 않으시죠? 이런 식으로 필터라는 메뉴는 내가 보고 싶은 조건에 맞는 데이터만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편리한 기능이고요. 저희가 이번 시간에는 자동 필터만 공부를 하기 때문에 고급 필터하고 비교해 보진 못하겠지만 자동 필터는 일단 가장 큰 특징이 원본의 데이터가 필터링 되면서 데이터를 보여준다라는 겁니다. 표 데이터 중에서 내가 보고 싶은 부분만 필터링해서 보여주기 때문에 원본이 유지가 되지 않습니다. 고급 필터 같은 경우는 원본의 표에서 별도의 공간에다가 필터링 결과를 추출할 수가 있기 때문에 원본도 볼 수 있고요. 조건에 맞는 결과치를 별도의 곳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하나만 더 필터링 해보고 이번 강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컴퓨터 자격증 중에서 국가공인 자격증만 보고 싶어 라고 하게 되면 이거는 목록형이 되겠죠. 데이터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거고요. 국가공인이 동그라미 되어 있는 것만 보여줘 라고 하시게 되면 여기 보이는 이 자격만 국가공인 자격증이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필터링된 데이터의 왼쪽을 보시게 되면요. 숫자가 1번부터 쭉 가야 되는데 중간중간 비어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데이터가 사라진 게 아니라 숨기기 기능으로 들어가 있는 걸 숫자들이 숨어 있다라는 거를 여기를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겠네요. 자, 어때요? 필터를 이용하니까 많은 데이터 중에서 내가 보고 싶은 데이터만 쉽게 확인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 이번 시간에 배워보셨는데요. 활용도가 높은 기능이기 때문에 잘 알아놓으시고요. 많이 많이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강좌는 여기서 마무리할 거고요. 다음 강좌에서 더 유익한 내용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